하나님의 은총에 대한 찬양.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삼 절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인사에 이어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찬송이 나옵니다. 찬송하리로다. 율로게토스는 찬송하거나 찬송받는 것에 대하여 사용되었습니다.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결코 사람에게 사용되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만 사용되었습니다. 이 찬송은 여기에서 특별히 삼 절에서 사 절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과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하여 찬송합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많으신 긍휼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하여 새로운 영적 생활을 가져오고 그것이 그 동안의 고난에도 불구하고 미래에 대한 확신하는 소망을 낳게 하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합니다. 거듭나는 것은 영생의 산소망을 낳습니다. 소망이 있게 하시며 에이스 엘피다라는 말은 소망으로 완전히 들어가는 것이나 소망을 완전히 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의 소망은 산 소망이며 단지 그 대상만이 아니라 그 결과에 관해서도 그러합니다. 그것은 모든 고통 가운데서 위로와 용기를 주며 어떠한 어려움에 직면해서라도 이겨낼 수 있게 합니다. 산소망은 그를 활기 있게 하고 도와주고 천국으로 인도하여 줍니다.
많으신 긍휼은 이 모든 것의 원천입니다. 실로 위대하고 풍성한 긍휼입니다. 그리고 구원에 대한 이러한 확실한 소망은 신자의 영혼 속에서의 능동적이고 살아있는 순종의 원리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기쁨의 실체는 그들을 위해 마련된 복락에 대한 기억, 기념물입니다. 그러나 세상적인 표현에서 소망은 불확실한 어떤 좋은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모든 세상적인 소망들은 모래 위에 세운 것처럼 불안정하며 천국에 대한 세속적인 소망들은 맹목적이고 근거 없는 추측들이기 때문입니다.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의 망상적인 소망들은 무익하고 소멸하는 것들입니다. 위선자와 그의 소망은 다 함께 사라지고 죽어 없어질 것입니다. 욥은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리라고 말하였습니다. 욥기 이십칠 장 팔 절 사 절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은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 기업에 해당하는 헬라어 클레로노미아는 상속재산, 유업, 기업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유업과 기업은 거의 같은 표현이지만 기업보다는 유업이라는 번역이 더 좋습니다. 유업은 획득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부자 관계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유업이란 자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약속하신 것에 대해 사용되었습니다. 유업은 원래 이스라엘의 땅에 적용하였으나 하나님의 백성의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게 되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유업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약속하신 영적 은혜나 이익입니다. 거듭남이 유업을 잇게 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으로 말미암아 유업에 완전히 들어가 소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존 맥아더는 생명과 의, 기쁨, 편안, 온전함, 하나님의 임재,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동행, 상급 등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받을 하늘의 유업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사 절에 따르면 내주하시는 성령은 신자 안에 거하면서 그 유업을 보증하십니다. 하늘의 유업은 지상적인 모든 것과는 달리 썩지 않는 불멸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쇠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기 때문에 죄와 거짓으로 더러워지지 않는 깨끗한 것입니다. 때로는 근심하게 될 때도 있지만 언제나 똑같으며 한결같습니다. 그러나 현세에 있는 모든 소유물은 결함과 부족으로 더러워져 있습니다. 여전히 무엇인가 부족합니다. 많은 가정들이 호화롭게 치장하지만은 그 위로 걱정거리가 난무합니다. 부드러운 침대와 풍족한 식탁이 있지만 몸은 아프고 위장은 거북스럽습니다. 모든 소유물은 그것을 얻거나 사용할 때 죄로 더러워집니다. 우리는 우리가 소유한 것들을 얼마나 쉽게 죄의 기회와 도구로 만들어 버리는가. 또 그것들을 사용할 때 남용하지 않고는 자유나 즐거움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는가. 세상의 소유물은 불확실하며 들의 꽃과 식물처럼 곧 쇠잔합니다. 가장 높고 가장 좋은 곳, 곧 천국에 마련되어 있는 바로 그것이 가장 가치 있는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성령께서 이 유업을 그 마음에 넣어주신 자들은 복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유업을 하늘에 간직한 것 같이 그 유업에 부르신 그리스도인들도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영광으로 보존하십니다. 모든 신자는 항상 크게 기뻐할 수 있는 그 무엇을 내면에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표정과 행동에서 나타내야 합니다. 그것은 유업고 믿음의 결국인 영혼의 구원입니다. 아멘.